자, 마지막이에요, 이제. 친구 마지막.
가위바위보.
한 번. 두 번.
드리겠습니다. 자, 과연 우리 선수 기권을 하고 다른 부스로 옮길 것인가? 남자! 우리 박태영 선수 남자! 좋아요. 잠깐만요. 선수 모시고 일로 좀 와주세요. 네. 부스에서는요, 굉장히 잘생긴 우리 김태현 선수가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자, 표정만 잘, 잘 지어가면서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박태영 선수는요, 오늘 어깨에 분명 파스를 하나 붙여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얼굴이 그냥 뽀송뽀송 하시네 지금. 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왔습니다, 왔습니다. 제가 살려드리겠습니다. 박태영 선수 살려드릴게요. 요거 마지막으로 하고, 요거 마지막으로 하고. 자, 왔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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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땀 한, 땀 한 방울 안 흘렸어. 얼굴 뽀송뽀송해. 지금부터 준비하시고요. 오른손잡이입니까? 왼손잡이입니까? 오른손. 오른손 아프면 말씀하세요. 왼손으로 치게 해드릴 테니까. 딱 해주세요. 네. 자, 우리 학생, 어, 우리 어린이 먼저 치시면 돼요.
더 이상 먹지 않겠습니다. 자, 오늘 자녀와 함께 오신 분들 이곳으로 와서 네, 선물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엄마 뭐 하는 거죠 지금? 네, 오늘 뭐 손잡이 보고 있어요. 어, 엄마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우리 딸 미안해. 어, 생각보다 닮았네. 미안하다. 네, 그 누구시죠?
자꾸 하나씩 손이 들어. 아이가 안 되는데요. 끝나고 나면 오천 원 정도는 시간을 줘야 되는데.
자, 오늘 하나, 계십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선물이 되겠습니다. 골 넣게 되면 아래차기를, 네, 포즈를 취했다고 해주셨으니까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승자. 예. 자, 우리 다음 두 번째 아들인가요? 작은 아들인가요? 아, 큰 아들이군요. 죄송합니다. 오늘 전혀 촉이 안 맞고 있는 애가. <laughs> 자, 집에 큰 아들이래요. 집에 장남. 집안의 살림을 이끌어갈 친구. 손가락이 너무 빨라진 거 아닙니까, 배승 선수? 네, 어깨가 무거운 친구예요.
분명 축구를 오늘 뛰지도 않았는데 땀을 한 방울 흘리고 있어요. 네.
아, 근데 뭐 이런 기회 아니면 언제 또 우리 선수들이랑 딱지 한번 쳐보겠습니까? 여러분.